손흥민 선수가 최근 해트트릭을 기록한 이후 영국 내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영국 현지 언론들은 최고의 팀에 손흥민을 포함한 토트넘 주장단을 모두 선정했고 심지어 세계 최고의 구단들이 손흥민을 비롯한 토트넘 공격수들을 영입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금액을 제시했는데 이들은 하나같이 나는 손흥민과 같이 뛰고 있는 것이 가슴에 벅차다, 꿈을 꾸는 것 같다 라며 파격적인 제안을 거절하고 손흥민과 함께 토트넘에 뛰기로 하는 결정을 내린 것으로 알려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에는 세계 최고의 부자가 수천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을 제시하며 자신의 구단으로 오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제시를 했는데 이 손흥민이 이해한 답변에 영국 전체가 발칵 뒤집히며 손흥민, 손흥민을 외치며 손흥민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토트넘 현지 팬들뿐만 아니라 6,700만 영국 국민 모두가 이 손흥민에 열광하며 손흥민을 외치고 있는 것인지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손흥민의 해트트릭 소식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토트넘 현지 영국 팬들은 손흥민의 놀라운 소식에 눈물을 흘리며 손흥민은 내가 본 축구선수 중 가장 훌륭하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풋볼 런던의 토트넘 담당 기자인 알라스데어 골드는 손흥민이 최근 토트넘 홋스퍼에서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골드는 자신의 최신 유튜브 채널에서 손흥민이 토트넘의 새로운 주장 역할이 클럽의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골드는 손흥민이 주장이라는 새로운 역할에 완전히 투자했다며 클럽 사람들이 손흥민의 리더십에 대해 어떻게 반응했는지 공유했습니다. 골드는 나는 소니가 주장이 되기 위해 한 발 더 나갔다는 사실이 매우 마음에 든다며 나는 그가 대한민국의 주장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분명히 그의 어깨에 많은 무게가 가해졌을 것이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가 매일 클럽 주장으로서 얼마나 훌륭한지 그리고 그가 얼마나 많은 헌신을 하는지에 놀랐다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몇몇 선수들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는 선수, 스태프, 클럽 내 사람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TBR은 손흥민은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후 휴고 요리스를 대신할 확실한 선택이었다. 손흥민은 2015년 토트넘에 합류한 이후 케인의 부재 속에서도 항상 한 발 더 나아갔다. 이번 여름 클럽이 역대 최고 득점자를 잃은 후 스퍼스를 새로운 시대로 이끌 사람은 이 손흥민인 것이 적절해 보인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은 분명히 자신의 새로운 역할을 쉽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그가 클럽 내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는 소식을 들으니 정말 기쁘다며 이 포스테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클럽의 새로운 주장으로 지명하는 올바른 결정을 내렸다. 스퍼스는 새로운 리더십 그룹과 함께 새로운 경영진 아래 활력을 되찾은 것처럼 보인다 라고 평했습니다.
영국 BBC도 이례적으로 손흥민의 리더십에 대해 집중 보도했습니다. 이 BBC가 역사상 영국 선수의 리더십에 대해 이렇게 길고 자세히 보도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너무나 이례적인 놀라운 상황인데요. 영국 공영방송 BBC는 4일 손흥민의 인터뷰를 소개하며 토트넘 선수단이 모두 축구를 즐기고 있다며 이 모든 것이 손흥민의 완전히 새로운 리더십 덕분이라고 극찬했습니다. BBC는 토트넘은 공격수 해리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났다. 올 시즌 토트넘의 득점력에 대한 우려가 있었다. 하지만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팀은 지금까지 리그 모든 경기에서 최소 2골을 넣었다라며 케인의 빈자리가 손흥민 덕분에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오히려 케인이 나가고 손흥민 원탑 체제가 갖춰지면서 토트넘이 영국을 넘어 세계 최강팀이 되려 한다고 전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는 새 캡틴으로 손흥민을 선택했습니다. 유럽 축구에서 변방인 아시아인에게 주장 완장을 맡긴 결정은 매우 파격적이었습니다. 뚜껑을 열자 포스테코글루의 판단이 옳았음이 드러났습니다. 손흥민은 유럽, 남미, 아프리카계 백인과 흑인들은 물론 어린 선수들까지 두루 통솔하는 동시에 모범이 되는 경기력까지 뽐냈습니다. BBC는 케인이 떠난 토트넘에서 누가 골을 넣을지 궁금했던 팬이라면 이제 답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전방 압박을 주도했습니다. 가장 많은 스프린트와 가장 많은 압박을 시도했다라고 칭찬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번리전을 마치고 케인의 빈자리에 다른 공격수를 영입하지 않은 이유는 손흥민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케인보다 손흥민이 뛰어나다는 폭탄 발표까지. 그는 손흥민은 중앙 공격수를 비롯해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다. 또한 팀의 전형에 맞게 어느 곳에서도 뛸 수 있는 특성이 있다며 손흥민 선수는 영국 프리미어리그 에이스들 중에서도 매우 특별하다고 전했습니다. 토트넘 새 주장단 3명이 모두 득점 랭킹 상위권에 오르자 다른 토트넘 선수들뿐만 아니라 토트넘 영국 현지 팬들은 토트넘 역사상 최고의 주장단이다. 특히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이 조합은 정말이지 믿기지 않을 정도로 강하다 열광했습니다. 이 부주장인 미드필더 제임스 메디슨과 수비수 크리스티안 로메로도 손흥민 덕분에 자신들이 이렇게 영광스러운 날들을 경험하고 있다며 매일같이 인터뷰에서 손흥민에 대한 극찬을 쏟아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럴만도 한 것이 손흥민의 대활약과 리더십 덕분에 이 메디슨과 로메로 모두 이 BBC가 선정한 2주의 최고팀에 선정되며 이 전세계 축구 팬들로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손흥민과의 환상적인 호흡으로 지난 번리전 득점에 성공한 제임스 메디슨은 최근 첼시로부터 거절할 수 없는 엄청난 제안을 받았지만 이 손흥민과 함께 뛰는 것이 자신에게는 가장 큰 영광이라며 거절한 것으로 알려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첼시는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를 대표하는 플레이메이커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능력과 킥력, 창의성 등 다재다능한 면모를 갖고 있다. 세계 최고의 플레이메이커로 자리 잡은 케빈 더 브라위너 역시 EPL 내 가장 창의성 있는 미드필더 탑3로 메디슨을 선정했다며 이 메디슨의 천문학적인 금액을 제시한 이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메디슨은 손흥민이 주장으로 있는 토트넘이 자신과 너무 잘 맞다며 거절했는데요. 이후 첼시는 거절당한 것이 부끄러웠는지 갑자기 하루아침에 메디슨은 나이가 26세라서 우리가 영입하지 않는 것이라는 변명을 내놓았습니다. 분명 하루 전만 하더라도 메디슨은 세계에서 가장 창의적인 선수라 극찬하며 영입을 결정한 이유를 알렸는데 거절당하자 창피해 말을 바꾼 것이죠. 결국 손흥민은 영국 BBC가 선정한 베스트 11에 포함되며 맨시티 홀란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됐습니다. 손흥민 덕분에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2위로 오르는 등 기적 같은 나날들을 경험하고 있는데 결국 엄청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 스페인 매체 피차헤스는 4일 알이티하드는 2024년 손흥민, 모하메드 살라, 케빈 더 브라위너를 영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적 시장에서 많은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를 시작으로 발롱도르 위너 카림 벤제마, 리야드 마레즈, 칼리두 쿨리발리 등 유럽에서 최고의 기량을 펼쳤던 선수들이 사우디로 이적했습니다. 게다가 세르게이 말린코비치, 사비치, 후뱅 네베스 등 전성기에 있는 선수들도 영입했습니다. 선수 영입에 그치지 않고 이 스티븐 제라드를 선임하며 감독까지 노렸습니다. 알이티하드도 이번 여름 많은 선수들을 품었습니다. 이 벤제마, 은골로 강테, 파비뉴, 조타 등을 영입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손흥민 선수의 이적료 900억 원과 연봉 430억 원을 비롯해 4년 계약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거절할 수 없는 달콤한 제안이죠. 자, 그런데 손흥민 선수의 대답에 토트넘 현지 팬들뿐만 아니라 6,700만 영국 국민들은 눈물을 흘리며 손흥민 선수는 역사상 가장 위대하다며 열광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대답은 이것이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로 갈 생각이 없다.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이 좋고 이 EPL에서 할 일이 남았다. 지금 중요한 건 돈이 아니다. 좋아하는 리그이자 세계 최고의 리그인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게 내 자부심이다. 라고 말이죠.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